사람으로 세상을 만나는 인터뷰쇼 피플 아웃사이드. 하루 동안 가장 화제가 됐던 핫피플 핫스토리 백자인의 피플 아웃사이드에서 만나봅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자이기 전에 앵커이고 싶은 백자인입니다. 네, 이 대선이 오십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아, 근데 아직도 이 뚜렷한 윤곽이 드러나고 있지 않자 이 전문가들은 이번 대선의 주요 변수 중에 하나로 사후 오초 세대 표심이 어디로 갈 것인가를 꼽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사후 오초는 사십 대 후반, 오십 대 초반을 뜻합니다. 이 과거 대선에서는 사십 대의 표심이 승부를 갈랐으나 고령층 증가로 그 중심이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대 초반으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아, 그런데 이 과거와 달라진 것은 예전에는 사십 대 후반, 오십 대 초반은 대부분이 보수 세력이었지만 지금은 그런 쏠림 현상이 많이 사라졌다는 겁니다. 뭐 이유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이 분야의 전문가분을 모시고 본격적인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이육사님. 어, 이육사님이세요?
이십 대 자식을 둔 육십 대 사장님들 안녕!
아,
안녕하십니까, 이육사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
저는 이게 독립운동가 이육사님인 줄 알고 제가.
아이, 근데 그래 어떻게 그래 안 됐지. 그런 건 독립은 난 그 민주화 운동을 했지.
네, 네. 아, 그래.
그래서 삼팔육 세대들한테 나를 따르라 해줬었지.
아, 따르던가요?
어, 따르지. 그럼 쥐들이 뭔 소리 못해. 후배들인데 당연히 따라야지.
네.
삼십 대 뭐 팔공학번 뭐 육십 년대 출생들인데 얼라들인데 어딜 감히 안 따르나.
근데 지금은 아니지 않습니까?
뭐 뭐가
그 예전에는 그랬지만 지금 육십 년대생들은 대부분 사십 대 후반이거나 오십 대 초반인데.
더? 어, 삼팔육 세대들이 벌써 그래 됐나? 어, 그 얼라들이 그래 나를 먹은 거야?
아이, 그럼요.
어허, 참 이거. 아, 진짜 세월 참 빠르구나. 난 진짜 삼팔육 하면은 참 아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, 그래, 그 아들이라고 나이 안 먹겠나? 옛날 생각 많이 난다. 나는 이육사, 그 청년들은 삼팔육. 우린 그렇게 만나 열정을 불태웠지. 그래, 맞아. 함께 추위를 견디며 봄을 기다린 적도 있었어. 그의 겨울은 유난히도 추웠는데, 아, 매정한 지고.
저 전문가님?
난 다 이해해. 정말 나만은 그들을 이해해줘야 돼. 그게 의리고 그게 동지로서 해줄 수 있는 마지막 배려지. 봄을 기다리며 젊음을 캠퍼스가 아닌 어두운 지하에서 보낸 그들.
하지만 지금은 변했겠지. 자식들 대학 등록금에 결혼 자금에 허리가 휘는 가장이 되어 날이 추워지는지 느끼지도 못하며 봄 따위는 잊은 채 그렇게 그렇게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겠지.
저 전문가님 지금 무슨 말씀을...
쉬, 하지만 니들 쏘신 대로 해.
왜 이러시 오늘.
난 괜찮아. 배가 나오고 현실이 무서워도 만 니들의 쏘신 대로 서울의 봄을 노래하라.
그만 그만 잠 그만 그만 음악 꺼주세요. 음악 꺼주세요.
어, 어,
그만하십시오. 지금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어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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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합니다.
시 쓰세요 지금?
미안합니다. 아, 네, 옛날 생각이 갑자기 나와가지고.
아니 왜 그러세요?
아, 네, 끝내, 끝내. 더 이상 여기서 못하겠다. 감정이 폭주.
아, 음악까지 챙겨와가지고 참.
너희들은 너희들 쏘신 대로 하라.
피플 아웃사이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챙겨온 거 알았어?
아, 참나.
지금은 변했을지라도 한때 그 순간 그 열정만큼은 아름다운 것들입니다.
어머. 지금 뒤에 후속 노래까지.
양희은이 노래합니다. 아름다운 것들.
어머, 어머.
감사합니다.
아, 진짜 기가 막혀서.
작은 이슬방울들 빗줄기들을 찾아와서 음 어디로 데려갈까.